정면, 정면부터 봐주시길 바랍니다. 네. 자, 우리 홈, 타이틀곡 홈을 뜻하는 시그니처 포즈로 시작합니다. 자, 뭐 체육, 연기, 노래, 랩, 춤, 예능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다재다능한 육각형 인재 김요한. 아, 보는 것만으로도 뭔가 아주 풍족해지고 기분이 좋아지고. 네, 자연스럽게 오른쪽도 봐주시고요. 왼쪽 아래에 계신 우리 기자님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 네, 좋습니다. 자, 이어서 또 준비한 포즈 있을까요? 네, 우리 시그니처 포즈 한, 어, 루아이를 뜻하는 루아이 포즈 좋습니다. 네, 우리 팬들이 많이 보실 수 있도록 저 뒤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 우리 영상 기자님들 많이 와 계시거든요. 좋습니다. 자, 왼편 아래쪽도 봐주시고요. 자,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랜만에 무대에선 요한 씨의 모습 너무 기대가 됩니다. 하트 포즈 마지막으로 이어갈까요? 하트. 네, 볼하트. 네. 자, 중앙 아래쪽을 봐주시면 우리 기자님들이 좀 많이 계시네요. 네, 왼쪽. 이어서 오른쪽으로 몸을 살짝 들어봐 주시고요. 네, 정면 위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사랑의 마음을 가득 담아 우리 팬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신 것에 대한 보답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요한 씨. 무대 뒤에서 잠시.